먼저 디자인부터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파인드 엑스 나인 프로는 한눈에 봐도 프리미엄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세라믹과 유리의 조합이 손에 닿는 순간 고급스러움을 전달하고, 곡선으로 마감된 엣지는 부드러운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뒷면에는 하셀블레드와 협업한 트리플 카메라가 깔끔하면서도 존재감을 뽐내죠. 모듈 디자인은 심플하지만 미래적인 느낌이 가득합니다. 색상은 Midnight Black, Platinum Silver, 그리고 Deep Ocean Blue까지 세 가지로 공개되었는데 조명에 따라 반사되는 느낌이 정말 예술이에요. 디스플레이는 오포의 자랑거리입니다. 육 점 팔이 인치 큐에이치디 플러스 아몰레드 엘티피오 사 점 영 패널을 탑재해 일 헤르츠에서 백이십 헤르츠까지 자동으로 주사율을 조정합니다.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은 물론 최대 이천육백 니트 밝기 덕분에 야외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즐길 때 색감이 살아있고 블랙 표현력도 완벽하죠. 특히 오포만의 컬러 보정 기술 덕분에 눈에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생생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번에도 절대 부족함이 없습니다. 스냅드래곤 팔 젠 삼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최대 십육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오엑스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유에프에스 사 점 영 스토리지를 제공합니다. 이 조합이면 앱 실행 속도, 멀티태스킹, 그리고 게임 퍼포먼스까지 전혀 문제없죠. 피유비지나 겐신 임팩트 같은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발열 제어 시스템도 향상되어 장시간 게임을 해도 안정적인 온도를 유지합니다. 카메라 성능은 파인드 시리즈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후면에는 일 인치 소니 엘와이티 구공공 센서를 탑재한 오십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오십 메가픽셀 초광각, 그리고 육십사 메가픽셀 망원 카메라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셀블레드의 색감 보정 덕분에 사진은 자연스러우면서도 생동감 있게 표현됩니다. 인물 모드에서는 배경 흐림이 부드럽고 야간 모드에서는 노이즈 없이 선명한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특히 망원 렌즈는 최대 여섯 배 광학 줌을 지원해 멀리 있는 피사체도 깨끗하게 담아낼 수 있죠. 전면 카메라도 삼십이 메가픽셀로 셀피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배터리와 충전도 인상적입니다. 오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에 백 와트 슈퍼브악 유선 충전, 그리고 오십 와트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실제로는 십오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가능하죠. 배터리 수명도 향상되어 하루 종일 사용해도 문제없습니다. 게다가 오포의 배터리 건강 관리 기술이 적용되어 장기간 사용해도 성능 저하가 거의 없습니다. 소프트웨어는 콜로노스 십오 기반의 안드로이드 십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유아이는 부드럽고 직관적이며 새로운 에이아이 기능들이 돋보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Photo Clean, 에이아이 음성 요약, 그리고 실시간 번역 기능이 정말 유용합니다.
개인화된 테마 옵션과 애니메이션도 세련되어 사용자 경험이 한층 더 향상되었죠. 오디오 또한 완벽에 가깝습니다. 스테레오 듀얼 스피커에 돌비 애트모스가 적용되어 영화나 음악 감상 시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통화 품질도 명확하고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가 주변 소음을 깔끔히 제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오포 파인드 엑스나인 프로 파이브지는 단순한 스펙 괴물이 아니라 감성까지 담은 스마트폰입니다. 고급스러운 외관, 부드러운 소프트웨어, 그리고 완벽에 가까운 카메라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프리미엄 플래그십 시장에서 삼성, 애플, 샤오미를 강하게 위협할 만한 진정한 경쟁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